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입단을 환영한다고 박수! 자, 이어서 임예솔 선수에게 환영의 꽃다발이 전달됩니다. 환영의 박수! 기념사진 촬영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이 순위, 일 라운드 이 순위 이소희 선수 가드는 연암초등학교 인성여중, 인성여고 그리고 드래프트 일 라운드 이 순위로 입단을 했고요. 임예슬 선수 역시 가드로 수정초등학교, 청솔중학교, 분당동현고등학교 드래프트 이 라운드 오 순위, 전체 십일 순위로 입단을 했습니다. 오케이저축은행 정승수 부장님께서 환영의 꽃다발을 전달, 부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소희 선수부터 오케이저축은행 새로운 가족이 되셨습니다. 각오의 한 말씀, 입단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뽑- 너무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최대한 기대하시는 만큼 더 열심히 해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닮고 싶다는 오케이저축은행 선수가 있다면요?
안혜지요.
안혜지 언니, 안혜지 선수와 함께 우리 멋진 경기 최고의 승부를 거렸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어서 전체 십일 순위 임예솔 선수 입단 소감과 각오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오케이저축은행에 들어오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저를 믿고 뽑아주신 만큼 열심히 신입생의 패기와 열정으로 열심히 해서 팀의 보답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분이 되게 예쁘신 거 아세요?
네?
예쁘신 거 아세요? 처음 들어봐요?
네.
저도 처음 해봐요. <laughs> 그만큼 너무 풋풋하고 우리 우리 막내들 앞으로의 이분들의 미래를 응원한다는 의미에서 다 함께 여러분들, 이분들 우리 프로에 와서 처음으로 듣는 얘기일 거예요. 먼저 이소희 선수부터 다 함께 이소희 선수를 응원한다고. 이소희! 이어서 임예솔 선수 응원한다고. 임예솔! 두 선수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차렷 경례 뒤돌아서도 차렷 경례 박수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입단을 환영합니다.